조상의 얼과 슬기가 담겨있는 훈민정음을 꿰뚫는 천궁. 천궁은 청소년은 물론 남녀노소 누구나 위대한 문자 훈민정음에 대한 자부심과 자긍심으로 역사의식을 고취하며 스포츠 게임을 통해서 심신을 단련하고 정서를 함양하며 호연지기를 연마하는 등 지, 덕, 재를 갖춘 건전한 인격체로 성장하는 데 최고라고 할 수 있다. 조상의 얼과 슬기가 담겨있는 훈민정음을 꿰뚫는 천궁을 보급함으로써 심신단련과 정신수양을 할 수 있는 기회와 국보이자 세계 인류 문화유산으로 등재된 훈민정음을 바르게 알고 자긍심을 가질 수 있는 기회와 경험을 제공한다. 어린이들에게 인내심과 자신감을 심어주고 정서적으로 산만한 아이들에게는 안정을 주며 신체의 올바른 자세와 균형의 유지 및 예절, 어문 교육 등에 효과적이다. 장병들의 심신단련과 상무정신 고취 등의 목적으로 육, 해, 공군, 3군 사관학교 등을 중심으로 동아리 활동으로 장려하여 군의 조직관계인 상관 또는 부하간의 친교수단은 물론 전우애를 도모하고 덕의 함양과 승리 지향적 리더십을 발휘할 수 있도록 장려해 나간다. 천궁은 단순한 스포츠 게임을 넘어서 세계 최고의 문자로 인정받고 있는 훈민정음을 세계화에도 일조함은 물론 국보와 세계 인류 문화유산으로 등재된 훈민정음의 레보니 원리를 전파하여 문자 강국 대한민국의 이미지는 세계 만방에 드날려서 문자, 문화, 스포츠, 게임 강국의 위상을 정립하는 토대를 마련한다. 대한민국 양궁이 올림픽 대회와 각종 국제대회를 제패하는 등 세계 최고의 기량을 보이고 영화나 드라마, BTS를 대표로 하는 K-팝 등 대중음악이 폭발적 인기를 얻고 있는 한류의 영향에 편승하여 국민들은 물론 우리나라를 찾는 외국 관광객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장소에 천궁을 설치하여 관심을 끌어올린다. 특히 내 외국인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옛 도성 지역이나 세계 문자박물관, 국립한글박물관에서 천궁을 직접 체험해 볼 수 있는 체험 관광 프로그램 등을 개발하면 관광객 유치는 물론 천궁의 관광 자원화에도 크게 기여할 것이다.
우리 고유의 전통문화 놀이가 고리타분하고 시대에 뒤떨어진 것이 아니라 과학적이고 건전하게 즐길 수 있는 게임 문화를 선도하는 데 역할을 할 수 있다고 확신한다. 아울러 우리 것은 소중한 것이라는 광고 카피처럼 세계의 으뜸 문자 훈민정음에 대한 올바른 이해와 자긍심을 갖게 하는 것은 대한민국의 위상이 높아질수록 가장 필요한 국민 정서일 것이기 때문에 정부에서 좀 더 세심한 관심을 가져준다면 천궁을 통한 훈민정음 스포츠 게임은 세계화에 크게 기여할 수 있을 것이다. 한국의 멋을 대표하는 태권도와 K-팝 계중의 훈민정음 학습 게임기 천궁이 있습니다.